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대한민국 국민 누구나 시를 읊는 그날까지 시낭송 전도사인 저 유서희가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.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두 번째 시간인데요. 첫 번째 시간에는 유자효 시인의 꽃길이라는 시로 여러분과 만나 뵈셨습니다. 동영상이 올라가고 난 뒤에 너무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셨습니다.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깊은 마음을 담아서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 이 가을에 꼭 한 번은 읽어야 될, 읊어봐야 되는 시를 준비했습니다. 바로 서정주 시인의 국화 옆에서입니다. 여러분과 조금 더 감성 있고 즐거운 시간을 위해서 이렇게 한 잔의 커피와 그리고 노란 국화도 준비했습니다. 이 국화 옆에서를 제대로 읊어보시기를 희망하신다면 끝까지 저와 함께 해주실 거죠? 여러분과 함께 먼저 시를 읊어보기 전에 제가 낭송을 먼저 해드리겠습니다. 국화 옆에서, 서정주. 한 송이의 국화꽃을 피우기 위해 봄부터 소쩍새는 그렇게 울었나 보다. 한 송이의 국화꽃을 피우기 위해 천둥은 먹구름 속에서 또 그렇게 울었나 보다. 그립고 아쉬움에 가슴 조이던 먼 먼 젊음의 뒤안길에서 인제는 돌아와 거울 앞에 선 내 누님같이 생긴 꽃이여. 노란 내 꽃잎이 피려고 간밤엔 무서리가 저리 내리고 내게는 잠도 오지 않았나 보다. 박수 보내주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이 시는 어찌 보면은 좀 짧고 부담 없는 시이긴 하지만 그 뜻을 생각한다면 결코 가볍게 낭송할 수 있는 시는 아니에요.
이 시의 주제는 그 온갖 고뇌와 시련을 겪어서 도달한 그 삶의 원숙미를 주제로 하고 있거든요. 꽃이 피는 과정을 우리의 삶과 깊은 내면을 이렇게 교감하는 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국화 옆에서 할 때 화 발음을 참 잘 내주셔야 되는데요. 그 화 발음을 살짝 올리면서 하면 더 느낌이 살아납니다. 시인을 말할 때는 이렇게 이름을 살짝 오므리듯이 서정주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제가 먼저 선창해 볼게요. 국화옆에서 서정주 시작. 네, 좋습니다. 자, 1년 먼저 1, 2시는 특별히 한 연씩 이렇게 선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한 송이의 국화꽃을 피우기 위해 봄부터 소쩍새는 그렇게 울었나 보다. 시작. 네, 잘하셨습니다. 1년에 그 소쩍새는 안타까운 동경의 대상을 이제 이야기하고 있고요. 그렇게 같은 경우는 꽃이 피기 위한 준비, 그리고 울었나 보다는 결실을 맺기 위한 노력에 비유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2연을 넘어가서 한 송이의 국화꽃을 여기서 저는 피우기 위해를 좀 더 강조를 했습니다. 그리고 천둥은 먹구름 속에서 같은 경우도 천둥의 어떤 그런 큰 울림이 있고, 먹구름 같은 경우는 우리 삶의 고난과 고통을 이야기하기 때문에 그 상황을 연상을 하시면서 하면 더 좋겠죠. 자, 그러면 2연 한 번 더 해보실까요? 자, 한 송이의 국화꽃을 피우기 위해 천둥은 먹구름 속에서 또 그렇게 울었나 보다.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. 시작. 네, 잘하셨습니다. 3년 가겠습니다. 원모는 시간적 그 표현을 합니다. 그래서 시간적이 좀 더 깊어짐을 이야기하고요. 젊음의 뒤안길에서는 우리가 과거에 어떤 여러 활동했던 그런 모습들 또는 노력했던 모습들, 그리고 고뇌의 어떤 시간들에 비유하고 있습니다.
인제는 같은 경우는 그렇게 고생을 많이 하고 고통을 겪어낸 그 이후, 그래서 어떤 상황의 전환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인제는 할 때는 조금 더 밝게, 인제는 돌아와 거울 앞에선, 우리가 자아를 비춰볼 때 많이 거울을 보잖아요. 그래서 여기서도 그 자아 성찰의 의미로 거울이라는 시어가 이렇게 표현되었습니다. 그리고 내 누님같이 생긴 꽃이여. 많은 분들이 왜 누님이라는 시어가 어떤 의미를 하는지, 왜 하필이면 누님일까, 이런 질문을 많이 받았었습니다. 우리가 그 대표적으로 성숙의 의미를 대표할 수 있는 인물이 누님이 있기 때문에 이 시인은 그렇게 비유를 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. 실제적으로 그 풀이도 그렇게 하고 있고요. 자, 그러면 3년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. 그립고 아쉬움에 가슴 조이던 먼 먼 젊음의 뒤안길에서 인제는 돌아와 거울 앞에 선 내 누님같이 생긴 꽃이여. 시작. 예, 좋습니다. 자, 사연 가보겠습니다. 노란 내 꽃잎이 피려고 간밤엔 무서리가 저리 내리고 내게는 잠도 오지 않았나 보다. 여기서 간밤엔 무서리가 저리 내리고 이렇게 낭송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. 근데 저는 간밤엔이라는 그 시간적인 공간적인 것을 좀 더 표현하기 위해서 간밤엔 포즈 줬다가 무서리가 저리 내리고 이렇게 낭송해 주는 게 더 시의 맛이 살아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 간밤엔 무서리가, 간밤엔 무서리가 저리 내리고. 자, 사연에 같이 해볼게요. 시작. 노란 내 꽃잎이 피려고 간밤엔 무서리가 저리 내리고 내게는 잠도 오지 않았나 보다. 네, 잘하셨습니다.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 다음 시간에 더 여러분들과 더 깊이 만날 수 있는 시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